안녕하세요. 펭귄펭귄 채널의 펭귄 펭귄입니다. 네. 요즘 날씨가 덥다 보니 밖에서 시원한 음료 마실 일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이거 제가 지나가다가 직접 찍은 사진인데요. 파리바게뜨에서 size up 해가지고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free size up 13온스를 16온스로 올려준다는 건데 이게 대체 얼만큼이지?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laughs> 저만 그런가요? 근데 이 온스가 우리나라는 밀리리터를 쓰는 나라이기 때문에 온스가 그렇게 팍 와닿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요. 잠깐만요. 어, 그래서 제가 이게 몇 온스였지? 3온스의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이버 가서 부피에서 3온스가 얼마나 되는지를 봤더니 88밀리리터. 88이면 조그마한 요구르트 한 병이 아마 65일 거예요. 68인가? 65일 거예요, 아마도. 네. 그러다 보니까 그것보다 조금 많은 정도를 더 준다는 건데, 근데 왜 이렇게, 아이고, 죄송해요. <laughs> 온스를 쓸까? 어? 왜 이렇게 우리는 밀리리터를 배웠는데 왜 온스를 쓸까 생각을 해봤더니, 어, 스타벅스에서 온스를 쓰죠. 스타벅스에서. 네. 그래서 스타벅스에서 여기 양을 해놓은 거, 양을 정리를 해놓은 걸 보면 용량 정리, 숏이 8온스고, 톨이 12온스고, 이런 식으로 그란데가 16이고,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venti라고 있죠. 벤티가 20이라는 거는, 이태리어로 venti가 20이에요. 그래서 20온스를 주는 거고, 근데 이게 아이스하고 hot하고 다르네요. 따뜻한 거는 20온스 그대로인데, 아이스, 콜드는, 어, 얼음이 들어가서 그런지, 그죠? 4온스 더 준다고 되어 있고, 저 트렌타는 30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1온스를 더 주는데 콜드만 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쨌거나 저게 얼만큼 많은 거냐면 <laughs> 저걸 또 이렇게 사진으로 해놓은 게 있는데 잠깐만요. 제가 아까 찾아봤거든요. 음, 아 그런데 그 용량에서 보면은 아이고 죄송해요. 여기도 보면은 FL 하고 나서 OG라고 되어 있죠. 이 FLOG가 뭐냐면은 음, 어, 아이고 어디 갔지? 이거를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액량 온스? 네. fluid ounce라고 되는데 온스를 발음할 때 아운스라고 하죠. 네. 실제 우리는 온스라고 하는데 걔네는 아운스라고 해요. <laughs> 이게 쉽게 말해서 그 액체를 담는 그 측정하는 단위에서 쓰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꼭 액체가 담길 때는 FL을 저걸 앞에 붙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제 예전 영상인데, 네, 이거는 미국 그 코카콜라거든요. 이걸 보면은 12 하고 먼저 나와 있죠. 12 플루이드 온스 먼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355밀리리터는 뒤에 나와 있죠. 우리나라는 그냥 밀리리터만 나와 있잖아요. 네, 어쨌거나 또 뭔 얘기를 해야 되지? 어, 맞아. 그래서 그거는 그래서 33, 아까 얼마였지? 3온스를 더 준다는 건데 3온스를 더 주는 거는 88밀리리터. 그러니까 요구르트 한 병보다 조금 많은? 요구르트 제일 작은 게 65잖아요. 65밀리리터. 그러니까 그것보다 조금 더 주는 정도? 양이? 네. 아무튼 그렇고 음, 벤티가 있었고, 네, 그 보면 트렌타라는 게 있는데 그 뭐야 그 스타벅스 용량에서 네, 트렌타가 30이란 뜻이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벤티가 591이잖아요. 그러니까는 500밀리리터 우리 생수에서 요구르트 한 병 더한 것보다 조금 더 많은 정도가 벤티거든요. 저게 이제 20온스, 벤티가 이태리어로 20, 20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트렌타는 <laughs> 보세요. 916이에요. 916. 916이면 이건 뭐 그냥 1리터에 거의 가깝잖아요. 네. 오, 그래서 <laughs> 이게 1리터에 가까운데, 근데 1온스를 더 줘서 31을 주더라고요. 그런데 빅걸프라고 엄청 큰, 뭐라고 해야 되지? 예, 그 세븐일레븐 가면은, 네. 여기 보면 80년대부터 세븐일레븐에서 그 마시는 음료를 그 탭 음료라고 하죠. 그 갖다 대는 리필이 가능한 병이나 페트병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네, 그 어디 갔지? 어, 이런 식으로 이 아이 얼굴이랑 비교해보면 엄청나게 크죠. 네, 이제 빅 걸프라는 거는 어, 세븐일레븐에서 나온 건데 얘네가 처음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이즈를 엄청나게 크게 하고 리필이 되고 막 이제 그런 걸로 네, 엄청 좀 상징적인 <laughs> 거긴 하죠. 이게 어쨌거나 용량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아, 맞아. 하나 더 있어요. 스타벅스에서 제일 큰 그거 중에는 이게 있어요. 센토 사이즈라는 게 있는데요. 스타벅스 센토 사이즈. 네, 센토 사이즈는 100온스거든요. 100온스. 와, 100온스면 이게 어느 정도 될까요? 100온스면은 일단 사이즈가 네, 보이시나요? 이 여자분이 이렇게 차 안에서 이 정도로 들고 하고 여기 안전벨트 매고 있는 사진 보이죠? 네, 이 정도. 이게 어느 정도지? 잠깐만요. 100온스면은 아까 계산을 해봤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음, 와, 100온스를 쳤더니 2957ml. 이건 리터로 봐야 되겠네요. 2.9리터겠네요. 그죠? 2.9리터는 거의 3리터 가까이 되는데. 네, 그러니까는 <laughs> 저렇게 잡고 먹어야겠죠? 그 차에 태울 때도 벨트를 매야 되고. 네, 모든 매장에서 파는 건 아니고, 네, 있는 매장이 있고 없는 매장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사이즈 정리 막 돼 있네. 암튼 오늘은 펭귄 펭귄이 <laughs> 지나가다 말고 길에서 본, 네, 저 3온스가 무엇일까에 대한 커피다 보니 스타벅스 기준 뭐 그러다 보니 온스를 쓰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안녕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